다시 정리를 해 줄게요. 자, 지금 공부하고 있는 파트가 함수 파트거든? 그런 식으로 지금 아리까리하게 대답 못할 식으로 공부를 해버리면 안 돼. 다시, 그 방정식 파트 있잖아. 그 부등식 파트 지금 공부하고 있었잖아. 그런 거는 계산 파트라고 하는 거야. 그거는 이제 계산 파트 같은 경우에 한 번만 딱 알면, 아, 요거 요렇게 푼다. 딱 한 번만 알면 그걸 적용시켜서 그냥 문제 그냥 계속 풀면 돼. 한 번만 딱 깨우치면. 그런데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던, 공부하려고 하는 정비례, 반비례 파트는 이해 파트가 아니야. 약속의 파트야. 야, X축이 왜 X축인데? Y축이 왜 Y축인데? 영 콤마 영이 왜 영 콤마 영인데? 그냥 다 그렇게 약속이 돼 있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? 그래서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된다 라는 거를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그걸 문제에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 거야. 문제를 풀다 보면 알겠죠가 아니라고. 그래서 쌤이 저번 시간에 너희한테 맨 뒤에다가 뭔가 적어라고 했지 않냐? 맞지? 적혀져 있을 거야. 맨 뒤에 봐봐. 적혀져 있지? 구두근 공식만 적혀 있어? 자, 쌤 오늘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됐죠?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. 알겠죠? 자, 일단 대칭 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. 쌤이 아, 대칭 각 닥치고 외우라고 하진 않아. 이유를 설명을 해줘. 그리고 외우라고 하는 거야. 자, 봐봐. 설명했던 것 같은데. 일 콤마 삼이 있어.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거야. 그럼 점이 여기 생기겠지? 몇 콤마 몇이야?
일 콤마
어떻게 됐어? 얘기해봐.
마이너스.
마이너스. 뭐가 마이너스인데? 뭐가 마이너스인데? 무슨 부호가 바뀌어? Y 부호는 바뀌지. 됐지? 쌤이 옛날에는 이렇게 가르쳤어. Y 부호 바뀌지? 예. 이렇게 가르쳤는데 문제 또 못 풀어. 미친놈들이. 그래서 요번엔 더 추가로 X는 어떻게 해? X는 그대로 놔두고 Y는 부호를 반대로 바꿔야 돼. 이렇게까지도 기억을 하라고 해. 알겠어? 자, 다시. X축 대칭이야. 포인트로 기억해야 되는 거 무슨 부호 반대? Y 부호 반대.
X는 그대로. 자, 일 콤마 삼이라는 놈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거야. 그러면 얘는 마 일 콤마 삼이잖아. 무슨 부호가 반대야? Y축 대칭하면 무슨 부호 반대? X부호 반대. 뭐는 그대로 있어? Y부호는 그대로 있지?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이때 이 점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이 돼. 엑스와이 부호 반대야. 자, 그럼 너희 프린트물에 뭐, 좀 줘봐. 바리. 하... 자, 이 말이 탁 나왔잖아. 그러면 너희 머릿속에서는 이게 바바바바박 떠올라야 된다고. 이게 안 떠오르고 쌩 어, 이지랄 하면 그건 문제 푸는 거 아니야, 그거. 그냥 찍는 거야. 자, X 대칭이면 무슨 부호 반대? Y 부호는 어떻게 해야 돼? 반대로 돼야 돼. 그치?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? 얼마?
마이너스 B
아니. 얘가 얼만데 지금? 마 오잖아. 얘랑 얘는 X축 대칭이라니까 Y 부호가 어떻게 돼 있어야 돼? 반대로 돼 있어야 돼. 마 오잖아. 얘 얼마? 됐니? 이해됐니? 얘는 얼마?
마이너스.
Y 부호만 바뀌는 거지 X는 그대로 놔둬야 돼. 쌤이 이것만 존나 가르쳤거든? 근데 어떤 멍청한 놈들은 쌤 모르겠어요. 이지랄 갖고 와. 그래서 여기까지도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. 오케이? 자, X축 대칭하면 어떻게 해야 돼? 읊어.
Y 부호 반대, X 그대.
Y축 대칭이면 어떻게 해야 돼?
X 부호 반대, Y.
자, 그러면 자, 이 두 점이 이 두 점이 Y축 대칭이래. 됐지? X 부호가 어떻게 돼야 돼? 반대로 돼 있어야 되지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하지 말고 얘를 바꾸는 게 낫잖아. 얘 얼마야? 그래. Y 부호는 어떻게 돼? 그대로. 얘 얼마? 마 오. 그래서 A 값, B 값 구하면 되잖아. 맞지? 이해됐나요? 됐지? 그 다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X축 대칭이야. 자, 어떻게 해야 되지?
Y 부호 반대.
Y 부호 반대. 일단 Y 부호가 반대로 돼 있어야 된대. 그럼 얘를 반대로 바꿀래? 얘를 반대로 바꿀래? 얘를 반대로 바꾼 게 여기 있어야 되겠지. 또는 얘를 반대로 바꾼 게 여기 있어야 되겠지. 둘 중에 하나 해야 되지. 맞지? 그러면 자, 그럼 얘들아, 여기서 하는 방법. 야, 부호가 반대로 돼 있으니까 더하면 얼마 나와야 돼? 제로가 나와야 되지. 이해되고 있나? 부호가 반대니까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? 제로가 나와야 돼. 자, X부호는 어떻게 돼야 돼? 같아야 되지. 맞지? 자, 식 세워. 하품 찍찍 하고 앉아있는데. 자, 식 세워. 첫 번째, A에 관련된 식 세워봐. 얘랑 얘랑은 어떻게 돼야 된다고?
같아요.
어, 불러. A 마이너스 오는 이거다. 방정식 풀 줄 알지, 너그? 그지? 그럼 풀면 A값 탁 나오지, 그지? 자, 두 번째. Y값 부호는 반대로 돼 있어야 돼. 얘들 두 개는 반대여야 돼. 그 말인 즉슨 더하면 얼마가 나와? 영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야. 맞지? 그러면 더하면 영이다. 풀어주시면 됩니다. 됐죠? 이게 확실하게 되려면 이게 머릿속에 누가 와서 흔들더라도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. 됐지? 음.
오케이. 그 다음. 저번 시간에 구두근 공식은 다 해드렸죠, 그죠? 구두근 공식. 구두근 공식 언제 써?
그리고 삼각
형의 넓이 구할 때. 몇 점 줬을 때? 몇 개의 점을 줬을 때? 세 개의 점을 줬을 때. 됐지? 어떻게 해? 대충 읊어봐. 어떻게? 오, 이렇게, 이렇게. 세 점을 어떻게 해야 돼? 세로로 적어야 되겠지? 세 개의 점을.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? 맨 밑에 한 번 더 적어야 되는 거 아세요? 예슬이 기억나요? 어. 곱해가지고 쫙 적고 난 다음에 얘들, 얘들은 어떻게 해야 돼? 다 더해야 돼? 다 빼야 돼? 얘들 다. 다 어떻게 해야 되지? 더해서 여기다 적어야 되지? 적고 난 다음에 얘들 두 개는 어떻게 해야 돼? 얘들 두 개는 무조건 빼야 돼. 됐지? 얘들 두 개는 빼고 절대값 치고 나누기 이야. 오케이? 자, 오늘도 여기 정리를 해줄 건데 사진 찍어놔. 알겠지? 그리고 시험 끝날 때까지 지우지 마. 얘들아. 모를 때마다 찾아봐. 울지 말고. 이 새끼야. 하품을 뭐 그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눈물을 그만큼 흘리노, 이 새끼야. 뭐 먹을래, 이슬이? 이거 먹을래, 이거 먹을래? 안 먹어? 너 뭐, 이거, 이거. 어. 많이 먹어도 돼. 응. 예준이 오잖아. 예준이 그 새끼는 이거 한 모금, 한, 한 주먹 이만큼 꺼내. 그리고 계속 그것만 까먹다가 가. 자, 보자. 자, 정비례가 뭔지 아십니까? 정비례. 정비례는 뭐냐? X값이 두 배, 세 배, 네 배 될 때 Y값도 두 배, 세 배, 네 배 될 때 우리는 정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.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성적은 올라간다. 정비례고, 게임을 많이 하면 할수록 성적은 내려간다. 반비례 관계입니다. 되셨나요?
정비례를 나타내는 식 암기하셔야 되는데요. 일단 기본적인 식은 y는 에이엑스가 있습니다. 웬간히 바보 아닌 이상은 다 알고 있는데요. 이거 말고요. 한 개 더 외우세요. 죄송하지만. x분의 y가 a 또는 y분의 x가 a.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쉬워, 얘들아. 생각을 해봐. 양변에 x로 나눈다 그러면 x가 어디로 가는 거야? 밑으로 가는 거지? 됐니? 얘는 그냥 자리 바꾼 거고, 애들 두 개. 애들 둘이 그냥 자리 바꾼 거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왜 이게 정비례식이냐? 보면 x값이 두 배 됐지. y값 몇 배 돼야 돼? 두 배 돼야 되니까 사. 세 배 됐으니까 몇 배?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. 이거에 대한 관계식을 세워봐래. 그럼 일단은 자, 봐봐. x를 몇 배 하면 y가 나오는 거야. x를 두 배 하면 y가 나오는 거지. x에다 곱하기 이 하면 y가 나온다 이거야. 그래서 이거에 대한 관계식을 세워봐라 라고 하면 y라는 녀석은 x를 두 배 하면 되는데요. 이런 관계식이 나옵니다. 오케이? 됐나요? 자, 그래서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이 그래프는 곡선이야, 직선이야? 원점을 지나는 무조건 직선이야. 원점이 빵코마 빵인 건 다 아시죠? x에 영 집어넣어보세요. y 뭐 나와요? 무조건 빵 나오잖아요. 됐죠? 이때 a가 하는 역할이 있는데요. a가 양수면 어느 쪽 위? 오른쪽 위. A가 음수면 어느 쪽 위? 왼쪽 위로 가는 그래프가 그려져요. 오케이? 근데 이제 오른쪽 위다를 조금 더 어렵게 출제할 때는 이렇게 출제합니다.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한다. X값이 증가할 때 Y값 증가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왼쪽 위로 가는 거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증가할까요? 감소할까요? 밑으로 가고 있잖아. 밑으로 가고 있으니까 Y값은 감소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. 이해되고 있나요? 세 번째 암기하셔야 되는 거. 절대값 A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. 자, 이제 직선 한번 그려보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, y는 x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 거고, y는 이엑스도 한번 그려볼 거야. 수연아, 이때 y는 x를 지나가는 점을 일단 대충 좀 얘기해 줄 수 있니? 지나는 점. 숫자를 대입해서 x, y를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. 일단 x에다 영 집어넣으면 y 영 나옵니다. 그래서 영, 영을 지납니다. x에 일 집어넣으면요, y 뭐 집어넣어야 돼? 일 집어넣어야 같을 거 아니야? 일, 일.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요, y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야 되겠지. 이런 점들을 지나가고, 이런 점만 지나겠니? 더 많을 거 아니야. 그지? 수연아, 점 얘기해라. 점 얘기라고. 일,
일, 이.
그렇지. 아까 이 점 일, 일이었지. 일, 이는 어디 있을까? 더 위에 있겠지. 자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입니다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. 이 노란 점들을 지나가는 형태의 그래프입니다. 얘는 a 값이 얼마냐면 일이고요. 얘는 a 값이 얼마냐면 이야. 둘 다 양수라서 일단 오른쪽 위로 가는 형태는 맞는데, 절대값이 누가 더 커? 얘의 절대값 일, 얘의 절대값 이. 얘가 더 크지? 얘가 더 클수록 노란색이 더 y축에 가깝게 그려지지. y축에 가깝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가파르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. 근데 수학에서는 가파르다고 얘기하지 않아. y축에 가깝다라고 얘기하지 가파르다고 얘기하지 않아. 여기까지 됐니? 자, 근데 왜 저기다가 무슨 값을 쳐놨어 지금? 절대값을 쳐놓은 이유는 절대값을 쳐놓은 이유는 음수 쪽 때문에 그런 거야. y는 마이너스 이엑스 그래프랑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그래프를 그릴 거야. 자, 수연아, y는 마이너스 이엑스 그래프를 지나는 점 아무거나 얘기해라.
일, 영.
또
그 다음에 일 아니 아니
일,
일, 마이너스
마이너스 일,
마이너스 일, 플러스 이.
음, 플러스 이. 그래서 이런 점들을 찍어보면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계속 수연이가 얘기해라. 자, 이때 이 새끼 지나는 점 빵 콤마 빵, 다음 일 콤마 얼마?
마이너스 삼.
다음 마이너스 일 콤마 얼마? 오케이. 그래서 일 콤마, 아까 얘가 마이였죠? 일 콤마 마삼은 더 밑에 있습니다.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은 더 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나는. 보자. 수연아, A 값 얼마지?
마이너스
음, A 값 얼마지? 자, 그럼 여기서 그냥이야. 그냥 A 값은 얘가 커, 얘가 커.
마이너스 삼이 커?
아, 그냥.
그냥 마이너스 이가 더 큰 거지. 그냥은. 마이너스 이가 더 큰 거지. 절대값을 치면 누가 더 큰 거야? 마삼이 더 큰 거지. 됐지? 절대값이 더 클수록 더 y축에 가깝다. 음수 쪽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이해됐나요? 자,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. 오른쪽 위로 간다. 왼쪽 위로 간다. 절대값 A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깝다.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습니까? 다 여기다 적용을 시켜서 그림을 그렸죠. 그림을 그려보니까 전부 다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인 거잖아. 이해되니? 자, 요거도 이해하셨으면, 자, 봐라. 이것도 이해하셔야 돼. 자, 다음 이 직선에 대한 식을 세우세요. 이때 이 직선은 지나는 점이 있어. 몇 콤마 몇을 지나? 수연아?
콤마 삼.
그래? 오케이. 얘의 식을 세우세요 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 생각나는 식은 이거여야만 해. 맞지? 그럼 y는 몇 x인지만 알면 되는 거 맞지? 맞지? 그럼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, 아, y는 에이엑스에서 a 값이 얼마인지 구해봐라 이 얘기구나. 됐지? 근데 내가 지나는 점이 몇 콤마 몇인 거 알고 있다? 이 콤마 삼을 지난다를 알고 있는 거지. 지나거나 위에 있다라고 말이 나오면 갖다 때려 넣으면 됩니다. 오케이? 갖다 때려 넣읍시다. 갖다 때려 넣은 식 얘기해봐라. 수연이. 계속 너만 얘기해. 너랑 내랑만 수업한다고 생각하고 계속 너만 얘기해.
삼은 A.
A, 이. 근데 숫자는 앞으로 적는 게 좋겠지. 왜냐하면 A랑 X는 곱하기 관계인 거잖아. 곱하기 관계일 때는 숫자가 앞으로 가고 문자가 뒤로 오는 거잖아. 맞지? 몇 A? 오케이. 예준이 친구. 예준이 이거 못 푼대. 아직도 못 푼대, 이거. 진짜. A 얼마게? 물어보잖아. 육이요, 이지랄해. 더럽게. 진짜. 태연이는 풀 줄 아는데, 이거. 진짜야. 예준이 못 풀어, 아직. 자, 우리 수연이 A값 얼마일까?
이분의 삼.
응.
양변에 뭐로 나누면 돼요? 이로 나누면 되죠. 또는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하면 되는 거 맞죠? 됐죠? 음. 백날 가르쳐줘. 진짜 내가 한 거짓말 못해서 한 진짜 오십 번 가르쳐준 것 같아. 애준이한테. 안 풀어? 그렇게 안 풀어? 이 미친놈은. 계속 지조대로 풀어. 나중에 가서 얘기해. 수학쌤 지욕 존나 하더라고. 그래서 자, 따라서 최종적인 식은 A값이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삼 엑스인데 이게 최종적인 답인 거야. 여기까지 해야 됐나? 그 다음 자, 다음 이 그래프를 그리세요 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오지선다 그림이 막 있을 거야. 수연아, 일 번이 정답일까? 이 번이 정답일까? 음, 왜? 이유 얘기할 수 있어? 그 느낌상? <laughs> 어떤 느낌상? 어, 저 옆에 X를 막 적어놓은 이유가 있는 것 같은 느낌. 그래서 이 번이야? 맞아. 얘들아, X가 안 적혀져 있으면 X에다 내 맘대로 숫자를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고, 너무나 많은 값들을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점들이 쭉 찍히니까 직선 형태가 나오는 거지만 X값이 딱 이렇게 정해져 있을 때는 자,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뭐 나와? 마이너스 사 나와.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? 마이너스 이, 영 콤마 영, 일 콤마 이, 이 콤마 사. 이렇게 점이 몇 개가 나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나와. 그래서 점 다섯 개인 게 정답인 거야. 이까지 됐나요? 오케이. 그래프 특징에 대해서 쭉 하고 있는데요. 자, 근데 이것도 절대값으로 설명해 줬더니 또 잘 푸는 애들도 있고 못 푸는 애들도 있어요. 자, 문제 낼게요. 잘 푸는 애들은 잘 풀어. 못 푸는 애들은 못 푼다고요. 자, 봐봐. 무슨 말이냐. 아래 빨간색은 y는 에이엑스고 하얀색은 y는 x래. A의 범위를 얘기하래. A는 어떻게 돼야 될까? 범위를 얘기하래. 자, A 범위 어떻게 돼?
숫자 일보다 커야 돼, 작아야 돼?
커.
커야 돼. 그래야 더 가까우니까, y축에. 맞지? 됐니? 주새끼, 저 주, 주새끼한테 안 물어본다고 정말 지금 집중 안 하고 있대, 저거. 미친 새끼. 새끼 저거. 집중 안 하자. 저 새끼 맞아, 저거. 봐라. 간다. 빨간색을 y는 에이엑스라고 하자. A의 범위를 얘기해라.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, 작다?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. 틀렸어요. 틀렸다고요. 이렇게 대답을 못 한다고요. 왜 틀렸을까요? A가 마이너스, 자, 봐봐. 이때 이 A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그러면 A에 어떤 숫자를 집어넣을 수 있어? 읊어봐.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야. 어떤 숫자? 마이너스 일, 또 영, 또 일. 이런 것들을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야. 말 돼? 말 되냐고 지금. 양수도 나오는데 지금. 말 되냐고. 말 안 되잖아. 맞지? 자, 이때 이 빨간색은 절대값이 더 커야 돼. 됐어? 절대값이 더 크다는 얘기는 크단 얘기야, 작단 얘기야, 음수 쪽에서는. 몰라요? 작단 얘기죠. 자, 마이너스 이가 커, 마이너스 삼이 커. 마이너스 이가 더 크지. 절대값은 누가 더 커? 응. 절대값이 더 크단 얘기는, 절대값이 더 크단 얘기는 더 크단 얘기야, 더 작단 얘기야? 더 작단 얘기지. 헷갈리지? 그래서 공부 못한 애들이 잘 못해요, 이거를. 그래서 얘를 두 개로 풀어서 얘기를 해주면 이게 양수일 때는 크면 클수록 절대값이 커져. 맞지? 근데 음수일 때는 커야 절대값이 커져, 작아야 절대값이 커져. 작으면 작을수록 절대값이 더 커지는 거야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. 지금 작아지고 있지? 작아지고 있지만 절대값은 어떻게 되고 있어? 커지고 있는 거잖아. 맞니? 자, 그러면 다시 이 자식은 절대값이 더 커야 되는 자식 맞지? 절대값이 더 커야 되니까 더 커야 돼, 작아야 돼? A가 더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돼. 이해되고 있냐?
이걸 잘 못한다고 애들이. Y는 에이엑스라고 하자. 이때 A랑 마이너스 이를 또 비교를 해야 돼. 절대값이 누가 더 커야 돼? 절대값이 얘가 더 커야 되지. 더 가파르니까. 그럼 절대값이 더 크단 얘기는 더 작단, 얘가 더 작단 얘기지. A보다. 얘가 더 작단 얘기잖아. 작으니까 어느 쪽으로 이끌려야 돼? 이쪽으로 이끌려야 될 거 아니야. 맞지? 근데 이렇게만 적으면 틀린데, 이렇게만 적으면 왜 틀릴까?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고 하면 뭐고 또 되는 거야, 나중에는. 양수도 될 수 있는 거잖아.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다 되잖아. 근데 이 A라는 놈은 어느 쪽 위로 가고 있는 거야, 지금? 왼쪽 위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가 돼야 돼? 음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 영보다는 작아야 돼. 되고 있나요? 그래서 정비례가 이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필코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 게 요겁니다. 됐나요? 됐나요? 반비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. 자, 정리정돈 하세요. 이거. 정리정돈하고 외우세요. 자, 뭐 더 외우셔야 되냐면 요번 시험 끝날 때까지만 얘까지도 외워놔. 됐어? 어. 다 외우세요. 다 적으신 분은 다 외우세요. 자, 저번에 프린트물 뒤쪽에다가 쌤이 적어놔라고 했잖아. 그지? 거기에다가 적어 놓으시길 바랍니다. 한 장 찢어가지고 여기다 적어놔.